조용한 항구 도시 오랑. 어느 날 길거리에서 죽은 쥐들이 발견됩니다. 사람들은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불쾌하지만 곧 지나갈 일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쥐의 죽음은 곧 인간의 죽음으로 이어집니다. 열이 오르고 림프절이 부어오르며 사람들은 하나둘 쓰러집니다. 도시는 봉쇄되고 외부와의 연결은 끊깁니다. 이것이 바로 이 이야기가 시작되는 방식입니다. 주인공 리웨 박사는 환자를 치료하며 상황을 지켜봅니다. 그는 영웅이 아닙니다. 다만 자기 일을 할 뿐이라고 말합니다. 언론인 랑베르는 사랑하는 연인을 만나기 위해 도시를 탈출하려 합니다. 그러나 점차 그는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이 도시의 불행과 정말 무관한 사람인가? 타루는 자발적으로 방역대를 조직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성자가 되지 못하겠다면 최소한 인간이 되고 싶다. 페스트는 도시를 완전히 고립시킵니다. 사람들은 사랑하는 이를 잃고 장례식조차 제대로 치르지 못합니다. 시간은 흐르지만 희망은 좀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의사, 자원봉사자, 그리고 이름 없는 시민들까지. 그들은 거창한 신념 때문이 아니라 단지 서로를 위해 행동합니다. 결국 병은 서서히 잦아듭니다. 도시는 다시 문을 열고 사람들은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리웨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페스트균은 결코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다고. 언젠가 다시 깨어나 쥐들을 보내리라고. 이야기는 끝났지만 질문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이 작품 속에는 오래도록 마음에 남는 문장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경멸할 것보다 존경할 것이 더 많다는 말. 인간은 사랑하는 사람을 잃기 전까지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한다는 고백. 그리고 영웅주의가 아니라 정직함이 필요하다는 선언. 여기서 말하는 정직함이란 거창한 도덕이 아닙니다. 자기 자리에서 도망치지 않는 태도, 그것이 바로 카뮈가 말한 인간의 품위입니다. 이 이야기는 1947년에 세상에 나왔습니다. 겉으로는 전염병에 대한 기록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제2차 세계대전과 나치 점령을 은유한 작품으로 읽힙니다. 카뮈는 레지스탕스 신문 활동에 참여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에게 페스트는 단순한 질병이 아니라 전체주의와 폭력, 침묵과 무관심의 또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배경은 알제리의 항구 도시 오랑이지만 작품이 품고 있는 시대의 공기는 1940년대 유럽에 가깝습니다. 전쟁, 점령, 검열, 통제. 사람들은 고립되고 진실은 제한되며 자유는 봉쇄됩니다. 페스트는 그 시대를 뒤덮고 있던 보이지 않는 공기와도 같았습니다. 등장인물들은 하나의 이야기 속 인물을 넘어 각기 다른 인간의 태도를 상징합니다. 리웨 박사는 양심과 책임을, 타루는 도덕적 각성과 연대를, 랑베르는 개인적 사랑과 공동체 책임 사이의 갈등을, 코타르는 혼란 속에서 이익을 얻는 기회주의를 보여줍니다. 이들은 소설 속 인물이면서 동시에 우리 마음속에 존재하는 여러 얼굴이기도 합니다.
도시가 봉쇄되는 장면은 특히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연인들이 갑작스럽게 이별하고 가족들이 서로를 떠나보내야 하는 순간, 눈물보다 더 큰 슬픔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력감 속에서 전해집니다. 또 하나의 인상적인 순간은 타루의 고백입니다. 그는 자신의 과거를 털어놓으며 살인을 거부하는 삶을 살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 장면에서 독자는 깨닫게 됩니다. 이 이야기가 단순한 전염병 기록이 아니라 도덕적 각성과 인간성에 대한 질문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카뮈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세상은 부조리하다고. 그러나 그 부조리 앞에서 인간은 선택할 수 있다고. 냉소할 것인가 아니면 연대할 것인가. 위대한 영웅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서로를 포기하지 않는 것. 그것이 인간다움의 시작이라고 그는 이야기합니다. 팬데믹을 실제로 겪은 오늘의 우리는 이 작품을 더 이상 비유로만 읽을 수 없습니다. 고립, 불안, 통제, 책임 회피, 그리고 연대. 이 소설은 놀라울 만큼 현재의 이야기처럼 다가옵니다. 페스트는 단지 병균이 아니라 혐오일 수도 있고 거짓 정보일 수도 있으며 무관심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카뮈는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이 작품은 출간 이후 수많은 번역과 재출간을 거치며 시대가 위기를 맞을 때마다 다시 읽히는 고전이 되었습니다. 철학적으로는 실존주의와 부조리 사상을 대표하는 작품으로 평가받으며 문학과 연극, 방송극 등 다양한 형태로도 재해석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1992년 영화로 제작된 작품도 있으며 여러 무대와 음성극으로 각색되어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끝났지만 메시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페스트는 언제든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인간의 연대 또한 언제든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 작품이 남긴 가장 큰 희망은 바로 그 가능성일지도 모릅니다.